안녕하세요. 자유교회 이진우 목사가 보내드리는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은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을 힘입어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십오 장 사 절로 육 절의 말씀 묵상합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바울은 로마 교회에 있는 믿음이 강한 사람과 믿음이 약한 사람들에 대해 말씀하고는 믿음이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들을 돌보아야 할 책임과 사명이 있음을 말씀합니다. 세상의 방식이 약한 자가 강한 자에게 복종하고 섬기는 것이라면 하나님 나라의 방식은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돌보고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식에 따르면 강하다는 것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 책임감을 느껴야 하는 것이지 강하니까 힘이 있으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힘이나 권세를 가지고 약한 자를 섬기고 봉사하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이 힘이나 권세를 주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강하면 강할수록, 권력을 가지면 가질수록, 지위가 높으면 높을수록 감당해야 할 책임과 사명도 커지는 것입니다. 사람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몸소 이러한 진리를 세상과 사람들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받으신 고난과 조롱에 관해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삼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바울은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인용한 다음 우리가 왜 구약 성경에 기록된 말씀에 주목해야 하는지를 설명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이죠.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여기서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이라는 말씀은 구약 성경을 의미하는 것으로 구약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 기록된 말씀이라고 설명합니다. 바울은 우리의 교훈을 위해 기록된 구약 성경이 주는 교훈에 대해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그것은 바로 인내와 위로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씀하는 인내는 단순히 참고 견디는 것을 넘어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고 꿋꿋하게 버티며 앞으로 나아가는 적극적인 힘을 의미합니다.
성경 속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겪었던 고난과 역경, 그리고 그 속에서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마침내 승리했던 이야기들은 오늘 우리에게 동일한 인내의 능력을 가르쳐 줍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 다른 지체들과 관계를 맺으며 겪는 어려움, 세상 속에서 신앙인으로 살아가며 부딪히는 숱한 도전들 앞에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 인내할 힘을 얻습니다. 위로는 슬픔과 낙심 가운데 있는 자에게는 따뜻한 위로를, 넘어져 있는 자에게는 다시 일어설 격려를, 방향을 잃은 자들에게는 올바른 길로 나아가게 하는 힘을 줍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신실하심, 우리를 향한 구원의 약속들이 성경 곳곳에 기록되어 우리 영혼을 위로하고 새롭게 합니다. 바울은 구약 성경이 주는 인내와 위로는 결국 우리를 어디로 이끌어 간다고 말씀합니까? 우리에게 소망을 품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소망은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확고한 믿음입니다. 이런 소망을 품을 수 있을 때에 비로소 우리는 연약한 지체를 기꺼이 담당하고 나 자신보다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삶을 살아갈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오 절이죠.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바울은 하나님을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인내와 위로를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기의 힘으로 인내하고 서로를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힘과 은혜로만 인내하고 위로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여기서 뜻이 같다라는 것은 구체적인 생각과 의견이 백 퍼센트 같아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으려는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로마 교회 안에 유대인과 이방인, 믿음이 강한 자와 약한 자가 서로의 차이점에도 불구하고 같은 곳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경을 통해 인내와 위로를 얻고 소망을 가져야 하는 이유, 그리스도를 본받아 하나 되기를 힘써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로마서 십오 장 육 절이죠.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다양한 배경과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을 품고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는 모습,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강한 자와 약한 자가 모두 함께 한 목소리로 창조주요 구원자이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것이 바울이 그토록 강조했던 복음의 능력이며 교회의 본질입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은 때로 지치고 힘겨울 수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다름으로 갈등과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내와 위로를 힘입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품고 나와 다른 이들을 포용하고 섬길 수 있을 때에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공동체로 자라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 아버지, 때로 지치고 연약하여 넘어질 때마다 성경이 주는 인내와 위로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참된 소망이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주장이 앞서기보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서로를 이해하며 하나 되게 하옵소서. 한 마음과 한 목소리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만들어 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